식사들 맛있게 하셨습니까? 네, 저는 국회 정무위원회 간사를 맡고 있는 임병욱 의원입니다. 어, 제 옆에 오늘 함께해 주신 분은, 어, 저랑 함께 정무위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남양주 국회의원 김한정 의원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에, 김영란법이라고 불리우는, 어, 청탁금지법은, 어, 부정청탁을 방지하는, 어, 그런 내용을 담은 법입니다. 아, 그래서, 어, 일정한 업무 범위 내라 하더라도, 어, 식사를 할 때 삼만 원 가액 내에서, 예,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오영훈 의원님 빨리 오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이제 방금, 예, 참석해 주신 우리 오영훈, 어, 제주시 국회의원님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청탁금지법 내에, 에, 들어가 있는, 어, 식사 금액이 삼만 원입니다. 에, 삼만 원 범위 내에서는, 어, 업무랑 관련이 있더라도 식사를 허용하는데요. 어, 저희가 청탁금지법 이전에 만들어진 공무원, 어, 윤리강령이 있습니다. 거기도 삼만 원입니다. 네, 공무원 윤리강령이 만들어진 지가 십구 년 정도 됐는데요. 어, 그동안에 여러분 아다시피, 어, 물가가 아주 많이 올랐습니다. 아, 그리고, 어, 최근 코로나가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 확산이 되고 있는 터에 우리 자영업자들, 특히 외식업자들의 에, 현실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물가 인상이라는 현실적 요인도 감안하고, 어, 코로나 팬데믹 상태에서 가장 어려워지고 있는, 어, 자영업자, 특히 외식업자들의 에, 상태를 저희가 점검한 결과, 아, 지금쯤, 어, 이런 청탁금지법상의, 어, 식사 금액 삼만 원을 한 오만 원 정도 올리는 것이, 예, 타당하지 않겠냐 생각해서, 어, 법안을 발의했다, 발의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함께 참석해 주신 김한정 의원님, 우리 오영훈 의원님 간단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할 건데 인사 말씀. 인사 말씀 할까요? 예, 그러면 인사 말씀 생략하고, 어, 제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삼 년 공무원 행동 강령에서 음식물 가액 범위를 삼만 원으로 규정한 이래 이십 년간 단 한 번도 변동이 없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이천삼 년 대비 현재 음식 소비자 물가지수는 오십육 퍼센트나 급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음식물 가액 범위는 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은 공직자 등으로 규정하고 있으나 제도 도입 후 일반 국민의 소비 심리마저 위축시켜 외식산업은 침체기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국책연구기관인 케이디아이에서도 정부 업무보고 정책 토론에서 서민경제 위축을 완화하기 위해 청탁금지 법령의 개정이 필요하다고 공식 건의한 바 있습니다.
더불어 외식산업은 최근 십 년 동안 임대료 및 인건비 상승, 메르스 같은 유행성 전염병 등 반복적 악재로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는 이전에 없던 재난 상황입니다. 이 년째 이어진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장기화가 매출 감소로 이어지면서 다수의 외식업체 및 자영업자들은 경영난으로 저마다 생존의 위협을 느끼고 빚만 남긴 채 권리금도 받지 못하고 폐업으로 떠밀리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배달과 온라인 판매 등으로 몸부림치고 있지만 사정은 녹록치 않습니다. 최근 자영업자 실업 증가는 사회적 문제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청탁금지법의 취지를 살리면서도 음식물 가액을 현실화함으로써 내수경제를 활성화하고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 패스로 고통받고 있는 산업을 되살리기 위한 대책이 절실합니다. 외식산업의 숨통이 트일 수 있도록 빠른 시일 내에 임시회를 열어 법안이 조속히 통과되기를 희망합니다. 또한 야당에서도 청탁금지법 개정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구일 청탁금지법 개정안 공동발의 김병욱 외 이십오 인 총 이십육 인이 공동발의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